네, 안녕하세요. 차별화된 노하우의 색다른 결과 제니 아카데미의 제니입니다. 어, 오늘은 어, 여태까지 배웠던 동명사를 활용한 영작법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항상 하는 강의는 이렇게 한글말을 영어로 옮길 때 어, 필요한 문법들을 배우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여기서 일 번에서 좋은 책을 읽는 것은 여기까지가 주어죠. 은는이가로 끝나는 게 주어라고 했으니까 주어 먼저 쓸게요. 자, 좋은 책을 이라는 여기 조그만 목적어가 있고 읽다라는 동사가 있으니까 저희는 동사부터 쓰겠습니다. 그래서 read good books 이렇게 주어 썼죠. 음. 그런데 명심해야 될 사항, 즉 무덤까지 가져가야 될 사항, 주어하고 목적어는 항상 뭐로 써라? 명사로 써라. 보어는 뭐로 써라? 명사 아니면 형용사로 써라. 요걸 염두에 두고 영작을 하셔야 돼요. 그랬을 때 여기 좋은 책을 읽는 것은 주어니까 명사로 써줘야 돼. 그런데 여기 read가 동사죠. 그러니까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얘를 명사로 만들어 줄게요. 동사를 명사로 만드는 방법. ing 붙이면 음, 명사가 되죠. 동명사죠, 동명사. 동명사는 명사의 구실을 한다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reading good books 이렇게. 그 다음에 중요하다라는 동사 없죠? 중요한 이라는 형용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important 써주고 이런 형용사들은 비동사를 써줘야 한다고 얘기했죠. 그래야지 서술어가 된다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동명사가 주어나 to부정사가 주, 주어면 삼 인칭 단수 취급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기는 is를 써주면 되겠습니다. 됐죠? 몇 형식? 이 형식. 왜? 좋은 책 읽는 것 equal 중요해 이렇게 되니까. 여기가 중요한이 보어가 되겠죠. 음. 자, number two. 우리는 노래 부르기를 즐겼다. 그럼 주어는 우리는 간단하죠? We. 그 다음 동사 즐겼다 쓰시면 돼요. 여기 enjoy 쓰라고 얘기했죠? 그럼 enjoy. 그런데 과거형이지. 즐겼다. 쌍시옷 들어갔죠? 그래서 we enjoyed. 그 다음 노래 부르기를 그러면 sing a song, sing songs 이렇게 복수로 써도 돼요. 그랬을 때 역시 이 을를로 끝났으니까 노래 부르기를 얘가 목적어에 해당되는 거야. 목적어. 그럼 목적어는 반드시 뭘로 써? 명사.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sing이라는 동사를 또 역시 명사로 바꿔야 돼요. 그쵸? 그랬을 때 여기 앞에 동사를 꼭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왜? 요거에 따라서 우리가 여기다 to를 써서 명사로 만드는지 아니면 ing를 써서 명사로 만드는지가 결정이 되기 때문에. 그런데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enjoy, 그쵸? finish, 그쵸? 그 다음 또 뭐 avoid 피하다, consider, mind 뭐 이런 것들은 다 동명사를 목적어로 가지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다가 singing을 써주셔야 돼요. 시험에 많이 나와요. 여기 to sing 이렇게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명심하세요. 예, 그 다음. 나를 초대해줘서 고마워. 어, 고마워라는 것은 우리가 thank you 썼죠? Thanks 해도 돼요. 그 다음에 for는 뭐뭐에 대해라는 전치사예요. 그래서 thank you for 이렇게 하고 나머지 쳐. 나를 초대해 주다. 그러면 초대해 주다라는 invite 먼저 쓰겠지. 그 다음에 me 이렇게 쓰는데 자, 이런 전치사 모든 전치사 다음에는 동사 안 된다. 뭐로 써라? 역시 명사로 써라. 철칙이죠. 그래서 얘를 invite라는 동사로 남겨두는 게 아니라 어떻게? 명사로 만들기 위해서 우린 여기다가 ing 써서 동명사를 써줍니다. to는 안 돼요. to는. 응? 왜? 여기도 전치사잖아. 얘도 전치사 같은 형태니까 안 돼. 그래서 이렇게 알아둡시다. 이렇게 전치사 다음에는 무조건 명사를 써준다. 그런데 어, 만약에 동사가 오면 안 되니까 동사를 명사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동명사를 써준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number four. 너를 돕지 못해서 미안해. 얘도 역시 미안했어. Sorry. 뭐 I'm sorry 써도 돼요. 그 다음 역시 뭐뭐에 대해서 미안하다 해서 for 썼죠? 그 다음에 너를 돕지 못해서. 자, 일단 너를 돕다는 help you야. Help you. 그런데 역시 전치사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다가 명사로 만들어줘야 되겠죠? Helping. 근데 도와서 미안해요? 돕지 못해서 미안해요? 음, 항상 동명사나 to부정사는 그 앞에다가 not을 써준다고 말씀드렸어요. 그쵸? 그래서 sorry for not helping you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number five. 그녀는 노래를 듣기 위해 멈췄다. 자, 주어 써줄게요. 그녀는 동사 써주겠습니다. 멈췄다. Stopped. 과거니까 이렇게 썼죠? 그 다음에 뭐뭐 하기 위해는 우리가 to 부정사 쓰랬죠? To. 뭐뭐 하기 위해는 무조건 to 플러스 동사 원형으로 처리하면 돼요. 그래서 to listen to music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number six. 나는 물 마시길 원해. 주어 쓸게요. 나는 원한다 동사 want. 그쵸? 그 다음 뭐를? 물을 마시기를. 그러면 마시다라는 동사 써주고 water 써주면 돼. 그런데 자, 나는 원한다 뭐뭐를 을를 목적어죠. 목적어 역시 명사로 처리해야 돼. drink 안 되죠? 그랬을 때 목적어는 조심하랬어. 목적어는 앞에다 to를 붙일지 ing 붙일지 결정해야 된댔죠? 어디를 보라? 동사를 보라. 그럼 우리가 이렇게 바라다 계열, 원하다, want, hope, wish는요. 목적어를 반드시 to부정사로 갖는 그러한 동사들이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다가 to를 씁니다. 그래서 I want to drink water 이렇게요.
자, number seven. 토니와 제니는 은는이가 주어죠? 그러면은 Tony and Jenny. 그 다음에 결심했다, decide. 과거니까 decided 과거 처리해 줄게요. 뭐를? 이거를, 을를 목적어야. 역시 결혼하다는 get married죠. 여기 써놨죠. get married. 그런데 목적어는 뭐로 처리? 명사 처리. 그래서 역시 우리는 여기 앞에 있는 동사를 확인합니다. 그쵸? decide는 목적어를 뭘로 가지랬어? 그렇지. to로 가지랬죠. to. 응? getting 하면 틀려요. 요런 건 요 동사를 꼭 외워주셔야 됩니다. 목적어를 to로 갖는 거, 목적어를 ing로 갖는 이 동사들을 외워주셔야지 이 영작을 할 수가 있어요. 자, number eight. 주어는 역시 그의 직업은 his job. 됐어요? 그 다음 이다는 이다 있다는 비동사죠. 주어 단수니까 is 썼어요. 그의 직업 equal 차 파는 거 보어네. 그쵸? 얘 없으면 문장 완벽하지 않잖아요. 그쵸? 그럼 차를 팔다, 팔다는 sell cars 이렇게 돼요. 자, 보어도 역시 명사 아니면 형용사. 근데 여기는 명사로 고쳐주는 게 쉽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다 to sell 하던가 selling 하던가 둘 중에 여러분이 원하는 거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number nine. 나는 I 주어 썼어요. 성공했다. 여기 succeed in. 뭐뭐 하는데 성공하다의 숙어죠. 그래서 우리가 succeed 성공했다. 또 과거니까 succeeded. 그 다음에 in 쓰랬죠. 여기서. 뭐뭐 하는데 성공하다. 근데 in이 뭐죠? 음, 전치사죠. 그래서 여기서 볼 때 그 문제를 풀다 했을 때 solve the question, question 썼어. 근데 역시 전치사 다음에는 뭐? 명사를 써라. 그 중에서도 동사 안 되니까 뭘로 써라? 전치사 다음에는 동명사 쓰랬죠. to부정사 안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number ten. 나는 주어 썼어. 확신한다는 be sure of. 이런 거 숙어로 외워 놓으셨죠. Be sure of. 그러면은 I니까 am 써주십니다. Am sure of 이렇게 써주시고요. 나는 확신한다 썼습니다. 뭘? 그가 제 시간에 올 거를. 일단 제 시간에 오다는 be on time. On time은 정각에 오는 거고 in time 해도 돼요. In time은 제 시간에 오답니다. 됐어요? 그랬을 때 of가 전치사니까 역시 어떻게? 우리는 명사로 처리해야 된다. 그래서 being 써줬고요. 그 다음 오긴 오는데 누가 오는 거야? 누가 제 시간에 오는 거죠? 그가. 그래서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거기 앞에 소유격이나 목적격을 써라. 그래서 his나 him을 being 앞에 써주시면 됩니다.
됐죠? 음, 우리 다 배운 거예요. 예. 다음 number eleven. 울어봤자 소용없어? 얘는 동명사의 관용적 용법을 외워놨어야 됐어. 그래서 우리가 뭐뭐 해봤자 소용없다 하면은 it is no use, 그 다음에 ing 이렇게 쓰라고 얘기했죠? 이게 뭐뭐 해봤자 소용없다. 그러면은 울어봤자 소용없다니까 여기다가 ing 앞에 crying 써주면 돼요. There's no use crying 이렇게요. 됐죠? 음. 다음 number twelve. 나는 너를 보기를 고대하고 있어. 역시 뭐뭐를 고대하고 있다. 외워놨죠? 동명사의 관용적 용법. 그래서 여기서 주어 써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어, 고대하고 있는 중이야 그랬기 때문에 진행형으로 I am. 그 다음 look forward to 이렇게 쓰면 돼요. 여기서 to는 뭐다? to 부정사야? No. 전치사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여기 진행형이니까 ing 써줄게요. 비동사 플러스 ing. 음? 현재 진행형. 그래서 I'm looking forward to 이렇게. 그 다음에 보다가 뭐니? 보다? See you 이렇게 되는데 역시 전치사니까 여기다가 ing를 붙여서 명사로 만들어줬어요. 됐습니까? 음. 자, 이번에는 이렇게 틀린 것을 고치고 해석을 한번 해봅시다. Don't forget taking your umbrella. 자, 여기까지 한, 한 파트 끊고 don't 플러스 동사 원형은 우리가 뭐뭐 하지 말아라죠? 잊지 마, 우산 가져갈 것을. 어? When you go out, 네가 외출할 때. 자, 가져갈 것을 잊지 마 이거죠. 자, 근데 우리가 forget은 주의해야 될 점이 to 부정사 쓸 때랑 이렇게 동명사 쓸 때랑 뜻이 틀리다고 얘기했죠. 그래서 to 부정사 쓸 때는 미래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뭐뭐 할 것을 잊다. 그리고 얘는 뭐 했던 것을 이게 과거라고 얘기했죠. 뭐뭐 했던 것을 잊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taking이 아니라 뭐다? To take. 왜? 외출할 때 우산 가져갈 것 미래잖아요. 그쵸? 갈 것을 잊지 마 이렇게. 그래서 don't forget to take your umbrella when you go out 이렇게 하면 됩니다. Number two, he's sure of, be sure of 좀 전에 나왔죠. 뭐뭇을 확신하다. 그래서 여기가 of기 때문에 여기 passing 동명사 처리했어요. 전치사 다음에 명사 썼죠. 근데 이렇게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뭘로 써라? 소유격 아니면 목적격을 쓰라 그랬어요. 그래서 I 대신에 우리는 my나 me를 써주십니다. Number three, his father has given up to drink. 자, give up은 뭐뭇을 그만두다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stop이죠, stop. 그래서 stopped. 자, 술 마시기를 멈췄어. 금주했어. 이 소리거든요. 그럼 뭐뭐 하기를, 을 목적어죠? stop은 목적어 뭘로 갖는다? to부정사가 아니라 ing로 갖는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술을 끊었다라는 뜻이 돼요, 이게. 근데 만약에 여기서 to drink를 쓰면 술 마시기 위해 멈췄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give up이기 때문에 to drink는 안 되는 거예요. 얘는 포기하다, 그만두다 이런 뜻이죠. 예.
다음 number four. 그녀는 좋아해 뭘? 어, 친구들과 얘기하기를 목적어인데 동사 쓰면 되겠냐고. 안 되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다가 talking 이렇게 하든가 아니면 to talk 이렇게 해서 명사로 만들어줍니다. 다음 number five 역시 틀린 거 고치기. This knife is only for cut bread. 자, for 전치사인데 동사 쓰면 돼, 안 돼? 안 돼. 모든 전치사 다음엔 명사를 써야 돼. 그래서 얘 명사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동명사 처리해주면 되죠. to는 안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cutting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이니까 t 하나 써주고 ing. 오케이? 자, number six. I can remember. 자, remember나 forget 말씀드렸죠. to는 뭐뭐 할 것을 기억하다. ing는 뭐뭐 했던 것을 기억하다예요. 그런데 여기 문제를 푸는 열쇠가 있습니다. When I was six 이렇게. 내가 여섯 살 때, 여기 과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섯 살 때 글 쓰는 방법을 배웠던 걸 기억할 수 있어. 이렇게 되니까 to는 안 되고 learning으로 해야 됩니다. learning. 오케이? 자, number seven. I'm very fond of swim. Be fond of는요, 뭐뭇을 좋아하다예요. 그런데 여기가 뭐? 전치사. 전치사 다음에는 명사로 처리해라. 그래서 우리는 swim, 동사 쓰면 안 되니까 swimming. 그래서 동명사로 씁니다. Number eight. Do you mind my 말이 선생님 붙어가지고 바로 smoking 이렇게 나오네. 자, 너는 꺼려. 당신은 꺼리십니까? 뭐? 여기서 담배 피는 걸. 근데 내가 담배 피는 걸. mind는요, 목적어를 이렇게 to로 갖는 게 아닙니다. 뭐로 갖죠? ing로 갖죠. So do you mind my smoking here? 이렇게 씁니다. 오케이. Number nine. My family went ski last weekend. 자, 우리가 동명사의 관용적 용법에서 go ing 배웠죠. 이거 뭐뭐 하러 가다예요. 하러 가다. 그래서 여기서 went ski가 아니라 skiing으로 고쳐야 됩니다. 그래서 go skiing 이렇게. 그래서 지난 주말에 스키 타러 갔었어. 이 소리죠. 오케이, number ten. 얘도 동명사의 관용적 용법. Have difficulty ing 쓰랬어요. 그래서 여기서 to get이 아니라 getting 이렇게 써야 됩니다. 그래서 나는 일찍 일어났는데 어려움이 좀 있어. 뭐 이런 뜻이죠. Number eleven. Mom was busy. 자, be busy ing. 역시 뭐뭐 하느라 바쁘다라는 동명사의 관용적 용법. 그래서 여기서 cook 하면 안 되고 cooking 해줘야지 맞다. 엄마는 바빴어. French food 요리하느라. 이렇게 되는 거고. Number twelve도 역시 동명사의 관용적 용법. Spend 여기 시간이나 돈 써주고 뭘 써? ing를 쓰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shopping 요거 시험에 엄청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동명사의 관용적 용법은 특별히 시험에 많이 나오기 때문에 꼭 외워두셔야 돼요.
Number thirteen. I'm looking forward to. To가 뭐야? 얘는 뭐뭇을 고대하다죠. 그리고 얘는 전치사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see 하면 안 되고 어떻게? Seeing 이렇게 처리해야 된다. 왜? 얘는 전치사다. 그래서 명사로 처리해줘야 된다. 이렇게. Number fourteen. 아, it was funny. 그것은 재밌었어. 나는 그래서 웃지 않을 수 없었어. Cannot help ing. 음. 도울 수 없다 아니죠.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야. 꼭 외워놔야 돼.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어? 화면 정지하고. 그래서 여기서도 couldn't help laughing 요렇게 가야죠. 어. 너무 재밌었어. 웃지 않을 수 없었어. 이렇게. Number fifteen. Heavy snow. 폭설이 stopped. 막았어. 나를 어, 뭐 하는 거로부터 막았어? 학교 가는 걸. 어? From 전치사죠? 그렇기 때문에 역시 going 이렇게 하면 맞습니다. 아시겠죠? 예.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동명사를 활용해서 영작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